베드로도 순종함으로 수제자가 되었고, 할렐루야. 그 다음에 중풍병자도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일어나게 되고, 할렐루야. 성경에는 말씀에 순종하여서 병을 고치고 문제를 해결받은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순종을 잘하시기 바랍니다. 순종을 잘하시면 여러분 복이 임하고 문제를 해결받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어저께 순종을 잘하면 기적이 일어난다까지 말씀드렸는데, 교회에 여러분 사람이 많이 모이지만은, 내가 어저께 뭐라 그랬어요? 교회 사람이 많이 모이지만은 구경꾼이 되지 말고, 구경꾼이 되지 말고 정말 생명 걸고, 할렐루야. 생명 걸고 내가 예수님을 멋지게 믿고, 할렐루야. 여기에 생명 걸고 하나님의 빛이 땅에 떨어져 많은 열매를 맺듯이, 할렐루야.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짜 진짜 예수쟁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진짜 진짜 예수쟁이가 되기를 주님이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누가복음 11장 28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였느니라 그랬어요. 여기 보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부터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할렐루야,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지키는 자, 순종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권세가 있고 이 말씀대로만 살면 위대한 능력이 나타나는 이 복음을 여러분 땅끝까지 전하고자 하는 것이 누가복음이라고 했어요. 누가. 그런데 그를 위해서는 무엇을 했냐면 성령을 받으시다. 할렐루야. 성령을 받아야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성령을 안 받으면 여러분 이 자리에 앉으실 수 없어요. 내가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할 때만 내가 이 말씀을 전할 수가 있어요. 난 성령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 내가 내려가서 무슨 짓을 할지 몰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성령님이 함께 할 때만 내가 찬양할 수가 있고, 성령님이 함께 할 때만 기도할 수 있고, 성령님이 함께 할 때만 내가 주의 일을 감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으로 성령을 받으셔야 돼요. 할렐루야. 성령을 받는 게 사도행전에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까지 받으셔야 여러분 주의 일을 감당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나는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성령에 충만하고 복음대로 순종하며 날마다 날마다 간증거리가 수도 없이 생긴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디스카운트가 없어요. 깎아주는 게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 믿으시면 돼요.
하나님은 자기 멋대로 해석하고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이건 없애버리고 이거는 이러는 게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 할렐루야, 그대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말씀은 원칙대로 증거하고 그대로 믿으시면 돼요. 혼란스럽게 말씀을 잘못 풀어가지고 어지럽게 만들고 이상하게 만들고 헷갈리게 만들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믿으시고, 할렐루야, 말씀을 그대로 전하시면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9장에 보면요, 1절부터 읽어보면 무슨 말이 나오냐면요, 내가 이렇게 된 것은 무슨 말이냐? 닉 부이치치 내가 이야기했죠? 했어 안 했어요? 닉 부이치치라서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누구세요? 닉 부이치치가? 손도 발도 없이 몸뚱아리만 태어났어요. 근데 그 아버지가 누구냐면 호주의 멜버른이라는 그 도시에서 태어났는데 그 아버지가 누구냐면은 목사님이었었어요. 근데 생각을 해봐요. 사람이 태어났는데 몸만 태어났다니까. 다리도 없고 손도 없고 몸만 태어났는데 아버지도 그랬어요. 분명히 너는 죽을 거다. 엄마 안 돼서. 병원에 가니까 살 가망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닉 부이치치가 어떻게 되냐면요, 죽지 않고 살았어요. 그래갖고 초등학교까지 가게 됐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고민을 하는 거예요. 저놈을 장애인 학교를 보낼까 아니면 정상적인 학교를 보낼까 고민을 하는데 기도하니까 걔가 정상적인 학교를 갔어요. 근데 가니까 생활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지요. 생활 못하고 다시 학교를 나와가지고 할 수 없이 장애인 학교를 갔어요. 몸뚱아리만 있다니까 사람이 태어날 적에. 그래갖고 그 아들이 이제 죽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살아봤자 뭐야, 죽어야겠다. 그리고 성경 말씀 있는 도중에 누가복음 9장을 딱 읽었어요. 1절 한번 읽어보세요. 누가복음 9장 1절 뭐라고 써있나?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아니 거기 막 요한복음 9장. 근데 누가복음이 아니라 요한복음 9장 1절 한번 읽어보세요.
예수께서 길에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계속 읽어보세요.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계속 읽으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그러니까 닉 부이치치가 죽으려고 그러는데 요한복음 9장을 읽으니까 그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된 것은 부모의 죄도 아니고 누구의 죄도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를 이렇게 만들었다. 할렐루야. 그 말씀을 읽는 동안에 감동을 받아. 아, 누구의 부모의 죄도 아니고 누구의 죄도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태어났고, 할렐루야. 그럼 내가 지금부터 영광을 위해 살아야겠다. 그래서 그동안 하지도 못하는 공부도 하고, 저 우리나라 왔죠. 세례 나갔죠. 연필로 이렇게 쓰고 수영도 하고 정상인처럼 자기가 하려고 노력하고 그래가지고서 지금은 다니면 전 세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한 전도사로 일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내가 이렇게 태어난 것을 원망하고 자살하고 죽으려는 게 아니라 왜 나는 가난하게 태어났어, 난 이렇게 못생겼어, 난 이렇게 장애에 태어났어. 이것은 오늘 요한복음 9장에 있는 대로 뭐라, 내가 소경으로 태어난 것은 태어난 부모의 잘못도 아니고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태어났다 그러면 여러분들 인생이 바뀌어져야 돼요. 인생이 바뀌어져야 돼요. 할렐루야. 더군다나 예수 믿는 사람도 인생이 바뀌어져야 돼요. 내가 이렇게 태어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태어났다. 할렐루야. 내가 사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도 할렐루야. 그럼 내 인생이 변화가 돼야 돼요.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왜 가난할까, 내 인생 하나 해결 못해가지고 맨날 고민하고 자살할까 술 먹고 중독자가 되고 마약 먹고 뭐하고 뭐하고 우울증 걸리고 나 하나 해결 못해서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온다 할지라도 그걸 해결하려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을 태어났다면 내가 지금부터 인생을 바꿔야겠다. 할렐루야. 그러면 여러분 기도하시면 인생이 바뀔 줄 믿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애통하고 회개하고 할렐루야. 하나님 이렇게 살지 말고 이렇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살지 말고 이렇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몸부림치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줄 믿습니다. 그렇게 바뀌어져야죠. 나는 닉 부이치치 보고요, 제가 막 울었어요. 나는 멀쩡하게 태어났는데도 복음 제대로 못 전하고 수영도 못하는데 몸한테 수영도 하고 못하는 게 글씨도 얼마나 발가락으로 있는 걸 잘 쓰는, 나 그렇게도 못 쓰는데 인생이 이 사람 한 사람만 봐도요 우리 인생은 참 너무나 정말 게으르고 나태하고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뭐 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돈 버는 건 잘하겠지. 주를 위해서 사는 게 뭐가 있겠어요? 응? 계산 따지고 머리 쓰고 바빠서 못하고 뭐해서 못하고 이것은 하나님 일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일하는 것은 바쁘면 바쁠수록 할렐루야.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할렐루야. 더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헌신하셔야 돼요. 그럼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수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자녀가 잘되게 해주시고 가정이 잘되게 해주시고 부부가 잘되게 하여 주옵시고 건강하게 하여 주옵시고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인생 나 때문에 여러분 인생 걸지 말고 그것도 고민하고 나 때문에 인생 살다가 뭐 그거 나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줘야 돼. 나 때문에 많은 사람 예수 믿게 해야 돼. 내가 그냥 전도하고 몸이 부서져도 기도하고 할렐루야. 죽을 것 같아도 안 죽어야 하나님 살려주시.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 할렐루야.
그런 게 예수 믿는 사람이 돼야 돼요. 내가 그렇게 지금 안 하더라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하려고 기도를 하고 하려고 몸부림치고, 그럼 내 기도 때문에 내 주위 사람이 살고 자녀가 살고 남편이 살고 아내가 살고. 할렐루야. 나도 해결 못해가지고 맨날 비실비실 되겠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떻게 전도하겠어? 그래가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 온 마음을 드리고 그 다음에 전도하세요. 그럼 잘 된다니까. 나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목사님 교회에서 헌신 봉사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럴 때 전도도 되는 거예요. 그럴 때 가족 전도도 되고. 할렐루야. 나는 그렇게 못하기 때문에 내가 막 이렇게 막 몸부림치는 거예요. 저도 목회라지만 하나님 다 주신 달란트가 있어요. 어느 사람은 성도를 많이 주고 크게, 어떤 사람은 못하는 사람은 부흥사로 키우고, 어느 사람은 치유사역자로 하나님 쓰신 달란트로 쓰는 것뿐이에요. 우리가요. 부러워할 것도 없고 그거 뺏으려고 할 것도 없고 있는 환경에서 열심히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너 태어나서 이렇게 살다가 죽으라, 열심히 하다가 죽으라, 그 끝이에요. 이상도 아니고 이하도 아니에요. 남고 부러워하고 비교하고, 여러분 그러다가 인생 망가지는 거예요. 비교할 거 없어요, 여러분. 내 인생을 이렇게 살라고 만들었으니까 감사하면서 하루하루. 할렐루야. 감사하면서 살면 내가 건강이 좋아지고 자녀가 좋아지고 안 들어올 것도 들어오고, 맨날 비교하고 비교하고 뭐 저 집은 저런, 저 집 아들은 저 집 며느리는 뭐 어쩌고저쩌고 어떡할 거야 이거. 그 엉망 살면 어떡할 거야. 나만 병 걸리지. 그럴 것도 하나님 나에게 주는 사명이다 생각하고 열심히 하세요. 그럼 하나님의 때가 되면 복을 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마귀들이 얼마나 우리를 죽이려고 반대하는지 모릅니다. 마귀들을 이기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헌신할 때 기적이 일어난다. 할렐루야. 여기 보니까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바친 어린아이가 나오는데 이름도 없고 나타나지도 않지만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바친 이 아이는 넉넉하게 사는 집안은 아닌 것 같아요. 먹는 욕심은 어른보다 애들이 더 많습니다. 근데 이 애가 이걸 바쳤어요. 여러분, 있는 데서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가 부자에서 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여기다가 바친 게 아니에요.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환경에도 불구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이거밖에 없대요. 할렐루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이거밖에 없다면 이거를 드릴 적에, 할렐루야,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있는 데서 내 환경에서 헌신하시기 바래요. 내가 이 다음에 돈 많이 벌어서 이 다음에 뭐 시간이 많으면 이 다음에 뭐가 잘 되면 죽으면 어떡할 거야? 내일 죽으면.
내일 죽으면 어떻게 할 거야? 하나님 믿는 사람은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내가 있는 그 환경에서 할렐루야, 하나님 헌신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시간 있으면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물질은 물질 드리고 할렐루야, 기도했으면 기도하고 오늘이 최후의 날이야 생각하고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세요. 이 다음에 좋아지면, 이 다음에 돈 많이 벌으면, 이 다음에 건강해지면, 자식이 돈 많이 벌어지면 여러분 누가 보장합니까? 누가 보장해요? 지금 있는 환경, 서세원이가 그렇게 죽을지 누가 알았어? 오늘 보니까 장례식 했더구만. 그 돈 많은 돈이 그렇게 많대요. 서세원이가. 응. 이름도 이상하게 생겼어. 쥐새끼가 서세원이가 뭐야. 어쨌거나 그 사람이 코미디에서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는지요. 돈이 어마어마하게 벌었는데 불구하고 그 사람 죽었어요. 그냥 주사만 맞고 죽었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데려가지. 그 사람 목사예요. 선생님도 목사예요. 목사 잘렸지만 인생의 파란만장한 그런 세상을 살고 자기 계획을 세우고 거기 캄보디아인가 어디 가가지고 뭐 20조인가 뭐 10조인가 사업을 따서 앞으로 돈 많이 벌어 계획을 하고서 그래서 갔는데 주사만 맞고 죽었다니까. 여러분들이 있는 데서 있는 환경에서 헌신하시길 바라. 하나님은 지금 환경에서 주님 앞에 충성하기를 바라는 거. 할렐루야. 이 다음에 뭐 시간 많이 나면 돈 많이 벌면 이 다음에 여유가 있으면 그게 아니라 지금 있는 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룬 것처럼 할렐루야, 있는 것 그 환경에서 드릴 적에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내일 끝이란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어느 날 누가 만났냐면은 하루살이하고 메뚜기하고 만났대요. 그래서 하루 참 이렇게 막 놀고 그랬대요. 그런데 하루살이가 오늘 살으면 내일 오늘 하루밖에 못 살잖아요. 그래서 메뚜기가 그랬대요. 야, 내일 만나자 그랬대요. 내일 만나면 태양이 떠오르고 내일 햇빛이 뜨면 우리 또 만나서 재밌게 놀자. 하는 하루살이가 뭐라 그러냐면 내일이 있어요? 내일이 어디 있어요? 내일 모레 하루살이 죽었어요. 그 다음에 메뚜기하고 누가 만나냐면 개구리하고 만났대요. 다음날 개구리하고 메뚜기하고 막 놀다가 이제 겨울이 다가오니 추움 다가오는데 개구리가 그랬대. 야, 이제 날씨가 추워지니까 겨울에 푹 쉬었다가 우리 봄에 다시 만나자 그랬대요. 그러니까 메뚜기가 어? 겨울이 있어? 내년 봄에 다시 와? 메뚜기 가을 되면 죽으니까. 무슨 말 합니까 여러분? 그 사람들은 오늘 하루밖에 모르고 이 한 계절밖에 모르지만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걸 믿으면 여러분들이 지금 믿고 계시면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고 할렐루야. 죽으면 천국에 가야 되거든요. 할렐루야. 이 땅에서 끝나는 인생들이라고 하늘에 영원히 산다는 인생이라 그러면 여러분 이 땅에 사는 건 전부 다 하나님 거 그냥 다 놓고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인생을 여러분 주님께 사셔야 돼요.
주님만 위해 사셔야 돼. 주님을 위해서 살면 여러분들 자손이 잘 되고 할렐루야. 자손이 잘 돼야 되잖아요. 예수님 자손이 잘 돼야 되잖아요. 저 집 저 집 가니까 집사 교회는 맨날 집에 가는데 애들은 왜 저래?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자, 예수 잘 믿으니까 애들도 잘 되고, 옛날에 저기 가난했었는데 예수 잘 믿으니까 부자가 되고, 예수 잘 믿으니까 애들이 착하고, 예수 잘 믿으니까 뭐가 잘 되고, 사이도 잘 들어오고 며느리도 잘 들어오고 자녀도 잘 되고 할렐루야. 옛날에 아프던 사람이 지금 건강해져가지고 열심히 교회 다니고 할렐루야. 교회 다니면 이런 일이 돼야 되잖아요. 저 집은 교회 열심히 나가는데 애들이 왜 맨날 마약 중독되어 술 취하고 저러고 다니냐. 그럼 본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이 땅에 살면서도 여러분 본이 되는 삶을 사셔야 돼. 본이 되는 삶을 살려면 내가 기도 많이 하고, 자식을 위해서 눈물 흘리고 기도하고, 눈물 뿌리고 기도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사랑하고, 나 때문에 내 가정을 위하고, 나 때문에 내 남편이 잘 되고, 나 때문에 자녀가 잘 된다 그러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해야죠. 목숨 걸고 왜 안 하냐고요. 아니라는 생각을 버리셔야 돼. 내가 여러분들 하라고 명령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는 거라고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그렇게 할 때 하나님 복을 주시는 거예요. 아무나 복 주는 게 아니라. 내가 내일 복 받는 비결 내가 이야기해 줄 거예요. 마지막 시간에. 왜 복을 받는가 비결을 얘기해 주는데, 복은 아무한테 주는 게 아니라 복 받는 사람이 따로 있다니까. 하나님도 아무한테 복을 주는 게 아니라 복 줄 사람에게 복을 준다니까. 여러분들 복 받을 짓을 해야지. 복 받을 짓을. 사람도 복 받을 짓을 하면 막 잘해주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아휴, 아멘을 세게 안 하니까 내가 힘이 들어다.
아멘.
여러분, 이 다음에 돈 벌어서 헌신하는 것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일이 끝이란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하나님은 지금 현실 앞에서 내가 하나님께 헌신하시기를 바란다. 할렐루야. 물질 없으면 기도로 헌신하고, 기도 못하면 시간으로 헌신하고, 몸으로 헌신하고, 헌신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아요.
아멘. 아멘.
내가.
아멘.
돈 있는 사람은 돈으로 헌신하고, 돈 없는 사람은 몸으로 헌신하고, 시간으로 헌신하고, 하나님 환경에 따라 다 받으시는 거예요.
아멘.
꼭 돈으로만 한다고 헌신이 아니에요. 할 수 있는 거. 여러분, 우리 어머님은요, 우리 어릴 적에 길에서 장사했어요. 길에서 나물 몇 개 갖다 놓고 시장에서 자식 키운다고. 우리가 사람 일년데 자식 키운다고 있잖아요. 옛날에 응? 나물 갖다 놓고 장사하고, 그러면서도 예수 잘 믿었어요. 그러면서 자식에서 기도했어요. 그래서 우리 집안에 목사가 3명이에요.
아멘.
5남매 중에 목사가 3명이라니까.
아멘.
전도사가 1명이라니까.
아멘.
또 전도사가 3명이라니까.
아멘.
아멘. 그 기도로 우리 집안이 거의 다 목회자예요.
아멘.
그 기도로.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
아멘.
헌신하셔야 돼.
아멘.
봉사하셔야 돼.
아멘.
아멘 왜 안 하세요? 목사님 목이 풀어져야 돼. 노래방 가봤어요? 노래방. 아니 노래방가 춤추다 노래방 안 가봤는데 노래방가 춤추는데 이게 되겠어요 이거? 굳어가지고 목이 풀려서 춤도 잘 노래도 잘해야 노래방에 가면 재밌죠. 다른 사람만 더 혼자서 이러겠어. 너 집에 가라 그러죠. 집에. 목이 풀어져야 돼요.
아멘.
인생 사는 게 여러분 재밌게 살려면요, 내가 먼저 헌신하고, 내가 먼저 권면하고, 내가 먼저 목이 풀어지고, 그럼 사람이 따라오게 돼 있어요.
아멘. 아멘.
나를 끌고 가려고 하지 말고 내가 사람들을 자꾸 모으려고 그러세요. 모으려고 그러세요. 그럼 내가 사랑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떡이라도 있으면 갖다 주고, 뭐 뻥튀기라도 갖다 주고, 먹을 것을 서로 나눠 먹으려고 그러고 막 이렇게 해야 사람들이 오지요.
아멘.
어? 몸이 굳어가지고 갖다 주면 말만 말. 그럼 사람 다 떠나가요. 애들도 싫어해. 애들도 부모를 싫어해요. 집에 안 와요. 아이고 집에 가봐야 부모들이 말도 안 하고 으 하고. 그 누가 오겠어요? 애들은 오면 맛있는 것도 해주고 얘기도 하고. 할렐루야.
아멘.
난 지금 우리 아들하고 축구한다니까.
아멘.
같이 축구한다니까.
아멘.
우리 아들도 브라질에 축구 유학 갔다 오고 고생 많이 한 아들이에요. 그런데도 지금 나하고 같이 축구해요.
아멘.
얼마나 재밌는데요. 아들하고 하니까. 왜? 아들이 나를 보호해 주니까. 볼 좋은 거 나한테 다 갖다 주니까 아들이 얼마나 좋아. 그러면 아들이 집에 오고 싶어요. 애들도요. 부모들이 맨날 잔소리 나고 말이에요. 뭐 어쩌고저쩌고 막 나와서도 안 가. 그리고 부모들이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은 머리가 터져서 좀 잘해주고 애들 오면 사랑해주고 할렐루야. 돈이 없어도.